안녕하십니까. 센트럴흉부외과 대표원장 김승진 인사 올립니다. 오늘은 임신 중 하지정맥류가 발견되었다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임신을 하게 되면은 이 없던 하지정맥류도 발생할 가능성이 많아져요. 왜냐하면은 이제 이게 옆으로 그린 겁니다. 이게 이제 이 안에 태아가 점점점 커지잖아요. 커지면은 이 다리에서 올라오는 정맥이 요 뒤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당연히 압박을 받겠죠. 그러면 이 피가 못 올라가니까 이 다리에 혈액이 정체되고 불룩불룩 더 튀어나올 수 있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임신 전에 미리미리 좀 다리가 무겁거나 아프거나 쥐가 나는 분들은 미리 초음파 검사를 해서 간단하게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임신을 하게 되면 우리가 약도 함부로 못 쓰죠. 또 수술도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응급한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임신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렇게 정맥순환 개선제, 그것도 뭐 참 사실 먹기가 좀 찝찝하겠죠. 가능하면 약을 안 쓰는 게 좋으니까 꼭 필요한 거 외에는. 그래서 이 압박 스타킹 외에는 해줄 게 별로 없어요. 예. 그래서 저도 이제 환자분들이 오면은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권유하지만은 그냥 견딜 수 있을 정도로 괴로울 경우에는 이제 압박 스타킹만 하고 이제 임신이 마치고 나면은 다시 봅시다 이러는데, 대개 임신 마치고 나면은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좋아지더라고요. 음, 이런 튀어나온 것도 좀 많이 줄고요. 증상도 좋아지기 때문에 이제 안 오셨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이제 수술하러 오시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래서 임신 중에 이 정맥류가 발생되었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스타킹 외에는 별로 없다. 그래서 어, 발견 임신 전에 미리미리 이 손을 쓰자. 결론적으로 임신 중 하지정맥류가 발견되었다면 압박 스타킹 외에는 해줄 건 없다. 그래서 그만큼 얼마나 괴롭겠어요. 안 그래도 막 입덧하고, 입덧이라는 게 또 꼭 나쁜 건 아닙니다. 그게 이 나쁜 물질이 이 들어오면은 거부하기 위해서 태아, 아니 그 방어 기전이죠. 일종의 그렇게 이제 설명하는 분도 있는데, 그 그만큼 이제 괴롭기 때문에 미리미리 임신 전에 뭐 이런 가능하면 뭐 이렇게 태아보험도 하나 들어놓고, 또 하지정맥류 가서 십오 분이면 검사하니까, 예, 초음파 검사 이렇게 검사를 받는 게 이 힘든 임신 기간을 어, 거칠 수 있는, 견딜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오늘 막 임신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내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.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